자, 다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식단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안 빠지지? 왜 더디지? 운동량이 부족했나? 식단을 더 줄여야 하나? 이런 생각들 한 번씩 하지 않으셨나요? 근데 진짜 중요한 걸 하나 놓치고 있어요. 바로 수면인데요. 잠이 부족하면 몸은 일단 살부터 저장해! 모든 걸 보존 모드로 돌려버립니다. 게다가 식욕 조절도 안 되고 근육은 회복할 틈도 없고요. 결국 다이어트를 해도 몸이 버티기 모드라 그 순간부터는 진짜 아무리 해도 잘 안 빠집니다. 도대체 잘 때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기 때문일까요? 우리가 잘 자는 동안에 아이들에게는 성장을 시켜주는 호르몬이지만 성인들에게는 지방을 분해시켜주고요. 손상된 근육도 회복시켜주고 새로운 세포도 생성을 시켜준다고 합니다. 면역세포도 기능이 활발해지고요. 면역체계가 재정비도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뇌척수액이 뇌청소도 하기 시작하는데요. 결국 만약에 잠이 부족하면 인지력 저하, 기억력 감퇴, 치매까지 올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, 렙틴, 그렐린, 먹어 호르몬, 그만 먹어 호르몬 균형도 조절하고요. 근데 잠이 부족하면 그렐린 호르몬이 증가해서 괜히 배고프고 단게 땡기기 시작합니다. 또 한 가지는 깊은 수면 중에는 부교감이 우세해서 혈압도 안정시켜주고요. 근육도 이완시켜주고 스트레스가 해소돼서 아침이 가벼워집니다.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면 운동하고 식단해도 더디거나 변화가 없는 거죠. 그뿐 아니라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, 우울증 등 건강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. 수면이 중요한 건 다 알죠. 하지만 현실 어때요? 특히 우리나라는요, OECD 국가 중 수면 시간이 최하위랍니다. 누가 몰라서 못 자는 건 아닌데요. 그죠? 할 일은 너무 많고 SNS와 넷플릭스 밤마다 유혹하고 그나마 누우면 바로 나 잘 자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그건 잘 자는 잠이라기보다 그냥 피곤해서 쓰러져서 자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제대로 자는 법을 다시 배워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죠.
그래서 수면이 중요하다는 걸 다 알다 보니까 다들 멜라토닌부터 찾으시던데요. 정말 알고 지나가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멜라토닌은 빛이 어두워지면 우리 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데요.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보충을 하게 되면 아, 나는 또 일을 안 해도 되겠네 하면서 기능이 상실하게 됩니다. 단기적으로는 도움을 줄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 사용 시에는 점점 점점 더 악화되는 거죠. 그리고 국내에서는 건강기능식품으로는 허용되지 않아서 의약품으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식품은요, 바로 나이트타임입니다. 단순히 잠 오게 하는 제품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만들도록 환경을 조성해주는 천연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미강 주정 추출물, 수면의 질 개선 임상 확인됐고요. 마그네슘, 근육 이완, 신경 안정, 그리고 샤프란, 자주 개자리. 이거는 돈 주고 사 먹으려 해도 사 먹을 수 없는 요놈들이 들어있어서 세로토닌 균형 조절로 감정과 신경 안정, 스트레스 완화를 시켜주는 식품입니다. 이렇게 기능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다 보니까 숙면 시간이 0이었던 분들도 수면제를 드시던 분들도 이제는 너무 잘 자요, 머리가 맑아요 하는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받는데요. 잘 잔다는 건 회복을 잘한다는 증거입니다. 결국 운동하면서 다이어트를 한다는 건 몸매를 위한 게 아니라 건강을 위한 거죠. 내가 먹은 게 잘 태워져 잘 만들고 잘 내보내고 잘 자는 것. 내 몸이 스스로 잘 할 수 있는 환경에 집중해서 항상 건강하게 에너지 있는 매일이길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